서보 드라이브 사용 시 새로운 기능 개선 및 추가를 위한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현장에서 종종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어할 축 수가 많아짐에 따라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위한 작업 시간은 상당히 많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서보의 FOE 프로토콜을 통해 상위에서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자는 개별 서보에 유에스비를 연결해야 하는 불편함이 없어지고 펌웨어 업그레이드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MMCE Manager를 사용하여 당사 slave들의 펌웨어를 간편하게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매니저 실행 후 왼쪽 Tree View에서 Device 항목을 클릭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MMCE 마스터 카드에 연결된 전체 slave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 업데이트 버튼 클릭 시 slave들의 현재 펌웨어 버전이 표시됩니다. 먼저 펌웨어 업데이트를 진행할 제품을 선택합니다. 선택 방법은 왼쪽 체크박스를 클릭하여 진행하며 체크가 되어 있는 slave들에 한하여 펌웨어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이후 마우스 우클릭하여 선택된 slave들을 bootstrap 상태로 변경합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를 위해서는 반드시 서보의 상태를 bootstrap 상태로 변경 후에 진행되어야 합니다. Bootstrap 상태가 되고 난 후 마우스 우클릭하여 펌웨어 업데이트 항목을 선택합니다. 이후 탐색기 창에서 업데이트할 펌웨어 파일을 선택합니다. 선택 후 펌웨어 업데이트 dialog에서 OK 버튼 클릭 시 펌웨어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이때 slave들의 전원은 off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펌웨어 업데이트 완료 시 완료 메시지 박스가 출력됩니다. 이후 slave들의 전원을 리사이클링 해줍니다. Slave들의 리사이클링이 완료되면 보드 상태가 Link Broken 상태에서 Run 상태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slave들의 상태 또한 엔에이에서 OP 상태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lave들의 상태가 OP 상태로 변경된 후 하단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 펌웨어 업데이트가 정상적으로 진행되었는지 버전 확인을 진행합니다. 이상으로 쉽고 간단하게 당사 MMCE 매니저를 사용하여 펌웨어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